엄마 나야. 이 목소리. 바로 이 목소리에 100% 당하고 맙니다. 내 자식 목소리와 똑같습니다. 급하게 돈 좀 보내줘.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. 정신 차리십시오. 99% 사기입니다. 요즘 사기꾼들은 목소리까지 복제합니다. 지금 당장 돈을 보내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말합니다. 엄마, 나 핸드폰 액정 깨졌어. 보험 처리해야 하는데 돈이 모자라. 지금 당장 300만 원만 이쪽으로 보내줘. 이런 전화를 받으면 눈앞이 캄캄해집니다. 머릿속이 하얘지고 자식 걱정에 손부터 떨립니다. 사기꾼들은 바로 이 부모의 마음을 노립니다. 하지만 속지 마십시오. 이 전화를 3초 만에 끊어버리는 방법, 사기꾼을 100% 걸러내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너 누구니? 너 지금 어디야? 이런 질문은 소용없습니다. 사기꾼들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대신 우리 가족만 아는 질문을 던지십시오. 아주 사소하고 엉뚱해도 좋습니다. 오직 나와 내 자식만 아는 질문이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 너 어릴 때 별명이 뭐였지? 우리 집 첫째 강아지 이름 기억나? 지난 명절에 할머니 댁에 뭐 사갔지? 단 3초. 사기꾼은 절대 이 질문에 즉시 대답하지 못합니다. 우물쭈물하거나 화를 내거나 전화를 끊어버릴 겁니다. 내 진짜 자식이라면 1초 만에 대답할 질문입니다. 기억하십시오. 가족만 아는 암호 질문입니다. 두 번째 행동 요령입니다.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일단 전화를 끊으십시오. 네, 무조건 끊어야 합니다. 사기꾼들은 전화 끊지 마! 시간 없어! 라고 소리칠 겁니다. 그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. 그럴수록 더 단호하게 전화를 끊으세요. 그리고 즉시 내가 저장해둔 원래 자녀의 번호로 전화를 거십시오. 만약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배우자나 다른 가족 혹은 직장에 전화해서 확인하십시오. 급할수록 돌아가야 합니다. 사기꾼의 재촉에 넘어가면 내 피 같은 돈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전화 한 통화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이상한 돈 요구 전화, 엄마 나야! 라는 다급한 목소리. 첫째, 가족만 아는 암호 질문을 던진다. 둘째, 대답을 못하면 즉시 끊고 원래 번호로 확인한다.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보이스피싱 절대 당하지 않습니다. 당황하지 마십시오. 우리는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핵심은 간단합니다. 급한 돈 요구에는 암호 질문 하나면 끝입니다.
여러분은 사기꾼을 완벽하게 걸러낼 어떤 암호 질문을 만드시겠습니까? 나만 아는 기발한 질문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